아, 미래세계는 충분히 즐겼기 때문에 이제 현재로 돌아가서 플럼봇도 만들어보고 그럽시다. 실바 로또 번호 알아내서 당첨 확률 올라가면, 아, 로또 번호를 확인한다라는 게, 아, 미래에서 로또 번호 확인한 다음에 그 현재로 다시 돌아가서 로또를 산다 이거야? 완전 사기네. 집으로 돌아가기 눌러주고 얘도 집으로 돌아가게 해주자. 왜 안 가? 돌아갔어? 돌아간 거야? 아, 돌아갔네. 자, 이제 로봇 기술이랑 첨단 과학의 어떤 그런 혜택을 맛보았으니 현재로 돌아와서 우리도 한번 로봇을 만들어보고 그래봅시다. 그리고 일단은 실바나스가, 아이고 아이고 배고파. 아, 힘든 여정이었어. 자, 실바나스는 이제 미래에서 로또 번호를 알아왔으니 로또를 사러 가야겠죠? 로또 구입하겠습니다. 로또를 많이 사. 우리가 부자가 되자. 왜냐면은 우리 복권 당첨금을 확인을 하고 왔기 때문에 미래 세계에서 최대한 살 수 있는 만큼 사두겠습니다. 좋아요. 로또 지금 열심히 사고 있죠? 로또 한 6개는 산 것 같은데, 그지? 로또를 사라, 실바나스. 인생 역전 한번 가보자. 이제 로봇 개발을 우선적으로 하자. 로봇 개발을 우선적으로 해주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필요한 게 있죠? 그것은 바로 그거, 로봇 만들어주는 그거 있잖아. 요거 뭐 이름은 모르겠는데 요거 만듭시다. 요거를 여기다가 하면은 될 것 같아. 됐어. 아유, 좋아. 그렇지. 아, 로봇도 만들어 봅시다. 자, 한번 만들어 볼까? 250의 플럼봇 만들기 만들어 봅시다. 좋아. 오, 야. 이것도 디자인 괜찮은데? 나오자마자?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디자인은 이게 아니죠. 우리는 아이언맨 느낌. 자, 머리는 동글동글하게 가는 게 낫겠지? 이거네. 아, 아닌가? 이거는 약간 울트론 느낌인데? 이게 가장 그래도 무난한가? 나머지는 좀 아닌 것 같아. 이걸로 가고, 몸통은, 야, 이거 우라만이 좋은데? 이걸로 하겠습니다. 색은 그렇지, 완벽합니다. 그리고 발. 아, 좋아. 아, 좋아. 아, 오케이, 좋아요. 저의 첫 번째 플럼봇 아이언맨 마크 1. 저희 가족의 일원으로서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언맨. 오, 나왔구나. 인사를 한번 해볼까?
Ebstadorn Popgon.
안녕 아이언맨. 넌 나의 피조물이다.
Balagon Emor.
너는 이 집에서 이제 행복하게 살게 될 거야. 그런가요? 일단 설거지부터 하려무나. 알겠습니다. 플럼봇이라서 아직 뭘 모르죠? 방금 세상에 태어났기 때문에 거의 아기 같은 수준이야. 이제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배워나가야 될 것이야. 청소하기가 아직 없네. 청소하기 칩을 심어줘야 되나?
Yokola.
<gasps> 축하합니다. 실바너스가 로또 당첨으로 일십, 백, 천만, 10만, 100만원. 100만원을 땄습니다. 와우. <laughs> 실바너스 잘했어? 그래, 바로 그거야. 내가 원하던 게 바로 그거야. 자, 한번 이사를 가볼까요? 100만원이 생겼으니 당장 가장 좋은 집으로 이사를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